아직 어두운 새벽. 서울 외곽의 한 구석진 골목길을 조용히 쓸고 있는 한 여인의 그림자가 있다. 바람결에 흔들리는 빗자루 소리가 정적을 가른다. 이른 새벽에도 번쩍이는 형광조끼를 입고 묵묵히 거리를 청소하는 그녀의 이름은 박순애, 쉰셋. 사람들은 그녀를 청소 아주머니라 부른다. 하지만 그녀에게는 누구보다 소중한 호칭이 있다. 바로 엄마다. 이야기는 그런 그녀의 딸 지현이의 이야기다. 그리고 세상에서 가장 평범한 엄마가 만들어낸 가장 위대한 기적의 이야기다. 엄마, 오늘도 조심히 다녀오세요. 지현은 매일 새벽 네 시 반 엄마의 출근길을 배웅한다. 그녀는 여느 청년들과 달리 이른 시간부터 깨어있다. 사실 그녀는 밤새 책을 읽고 있었다. 커피 한 잔으로 겨우 정신을 붙잡고 있다. 엄마는 그녀가 고등학교 졸업 후 대학을 포기했다고 믿고 있다. 형편상 대학은 사치였다. 그러나 지현은 조용히 아무에게도 알리지 않은 채 대학에 진학했다. 지현은 입학 원서를 접수할 때도 혼자였다. 엄마 몰래 고등학교 담임 선생님의 도움을 받아 자소서를 쓰고 국가장학금과 교내 장학금을 신청했다. 입학식 날 캠퍼스 한 구석에서 핸드폰 셀카로 기념사진을 찍었다. 정장을 입은 부모들과 함께 웃는 친구들 사이에서 그녀는 잠시 눈을 감고 엄마의 얼굴을 떠올렸다. 엄마, 나 여기 왔어. 그녀의 하루는 누구보다도 길었다. 오전 여덟 시부터 오후 네 시까지 강의를 듣고 다섯 시부터 자정까지는 편의점, 카페, 콜센터를 전전하며 아르바이트를 했다. 공부할 시간은 새벽뿐. 눈꺼풀이 무겁게 내려앉는 밤이면 그녀는 늘 중얼거렸다. 조금만 더, 조금만 더 버티면 돼. 그녀의 비밀은 그렇게 시작되었다. 지현이 대학 입학을 결심한 건 엄마가 병원비를 감당하지 못해 치료를 포기하는 모습을 봤을 때였다. 내 몸은 내가 아니까. 넌 네 인생 살아야지. 엄마의 말은 그녀의 가슴에 못처럼 박혔다. 지현은 그날 이후 장학금과 아르바이트만으로 학비를 감당하기로 결심했다.
중간고사 기간엔 하루 두세 시간 자는 날이 많았다. 시험지를 받아들고 눈앞이 흐려져 문제를 읽을 수조차 없었던 날도 있었다. 하지만 포기하지 않았다. 하루는 엄마가 딸의 책상 위에 놓인 교재를 보았다. 이게 뭐니? 대학 책 아니야? 지현은 숨을 멈췄다. 그러나 곧 웃으며 말했다. 친구가 두고 간 거예요. 저 그런 거 안 해요. 엄마는 아무 말 없이 방을 나섰다. 그리고 그날 밤 조용히 울었다. 그 교재엔 지현의 이름이 적혀 있었다. 지현은 거짓말이 죄책감으로 남았지만 진실을 말하면 엄마가 자신을 탓할까 두려웠다. 내가 무슨 자격으로 애를 대학 보냈나 자책할 엄마의 얼굴을 상상하면 도저히 사실을 말할 수 없었다. 지현이 일하는 편의점에는 늘 다양한 사람들이 찾아왔다. 어떤 날은 술에 취한 손님에게 욕설을 들었고 또 어떤 날은 지갑을 도둑맞기도 했다. 하지만 그녀는 꿋꿋이 견뎠다. 그녀에게는 엄마를 울리지 않는 삶이 유일한 목표였다. 콜센터에서 일할 때는 감정노동으로 매일이 고통이었다. 왜 이렇게 처신이 느려요? 일이나 제대로 해요. 이런 말들을 매일 들었다. 하지만 그녀는 늘 정중하게 끝까지 전화를 끊지 않았다. 전화를 끊고 눈물을 흘릴지언정 절대 포기하지 않았다. 가장 힘들었던 날은 야간 대리기사 콜센터에서 일하던 날이었다. 한밤중 언성을 높이며 소리치는 손님에게 욕을 들은 뒤 화장실에 가서 몰래 울고 있었다. 그때 옆 칸에서 또 다른 직원이 말했다. 그런 놈들 말 듣지 마. 너처럼 착한 애가 버티는 게 기적인 거야. 그 말에 지현은 말없이 울었다. 처음이었다. 누군가 자신을 알아준다는 느낌은. 졸업을 앞두고 지현은 학생 대표로 축사를 하게 되었다. 문제는 그 사실을 엄마에게 알릴 수 없다는 것이었다. 그녀는 밤마다 학교 근처 공원에서 축사 연습을 했다. 비가 오는 날에도 바람이 매서운 날에도. 저는 청소부의 딸입니다. 그러나 부끄럽지 않습니다. 제게 가장 위대한 스승은 늘 새벽에 저를 지켜준 엄마였습니다.
이 말을 할 때마다 그녀의 눈에는 눈물이 맺혔다. 엄마가 이 말을 들을 수 있을까? 아니, 엄마가 오늘만큼은 캠퍼스에 올 수 있을까? 그녀는 수십 번 원고를 고쳐 썼다. 엄마가 자신을 보고 자랑스러워할 수 있게 말 한마디 한마디에 진심을 담았다. 학교 강당 무대 위에 혼자 올라가 리허설을 할 때면 관중석엔 엄마가 앉아있는 모습을 상상했다. 박수를 치며 눈물 짓는 엄마의 얼굴. 그 얼굴 하나만으로 지현은 모든 고단함을 견딜 수 있었다. 졸업식 날 아침 지현은 엄마에게 전화를 걸었다. 엄마, 시간 좀 내주세요. 꼭 오늘은 꼭 봐야 할 게 있어요. 엄마는 어리둥절했지만 딸의 목소리에 담긴 간절함을 외면할 수 없었다. 그녀는 손에 꼬깃꼬깃한 바람막이 하나 걸치고 캠퍼스를 찾았다. 그리고 강당의 문이 열리자 졸업 가운을 입은 지현이 꽃다발을 들고 엄마 앞에 무릎을 꿇었다. 엄마, 이 졸업장 사실 엄마 거예요. 이건 엄마의 삶이 만든 기적이에요. 강당은 조용했다. 그리고 이내 눈물을 훔치는 소리가 여기저기서 들리기 시작했다. 지현은 그 자리에서 축사를 시작했다. 여러분, 저는 청소부의 딸입니다. 제 어머니는 단 한 번도 저에게 배움을 강요하지 않았지만 누구보다 위대한 스승이었습니다. 새벽마다 손에 물집이 생기고도 제게 단 한 번도 힘들다는 말을 하지 않으셨습니다. 저는 그 손이 만든 기적을 기억합니다. 이 졸업장은 제 어머니를 위한 것입니다. 연설을 마치고 무대에서 내려오는 순간 엄마가 무대 아래에서 딸을 꼭 안았다. 우리 지현이 이렇게 컸네. 나 몰래 이렇게도 큰 사람이 되었네. 그 후로 지현의 이야기는 학교 유튜브 계정에 업로드되어 백만 뷰를 넘기며 전국적인 화제가 되었다. 방송국에서도 연락이 왔고 기부자도 나타났다. 하지만 그녀는 여전히 같은 동네, 같은 집에서 엄마와 소박하게 살아간다. 엄마가 매일 청소하던 그 거리, 이제는 제가 엄마 손잡고 함께 걷고 있어요. 지현은 그렇게 웃으며 말했다. 이야기의 끝은 새로운 시작이었다. 그리고 그 시작은 우리가 잊고 지낸 평범한 이름, 엄마였다. 가장 평범한 사랑이 가장 위대한 기적을 만듭니다.
그리고 그 사랑은 지금도 여러분의 곁에 있을지도 모릅니다. 당신은 어떤 이유로 오늘을 견디고 있나요? 혹시 지금 힘든 하루를 보내고 있다면 이 이야기가 작은 희망이 되었길 바랍니다. 당신이 걸어가는 길에도 언젠가 누군가의 박수가 도착할 것입니다. 그러니 포기하지 마세요. 그리고 그때 그 박수를 함께 나누고 싶다면 우리 채널과 함께 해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우리 모두의 내일을 응원하는 박수입니다.